걸렸어 거기? 어? 또 거기 걸렸어? 어, 툭 하고 걸렸네. 어, 이래가 걸리는 데를 찾아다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또 걸렸어? <laughs> 걸려서 못 빠져나와. 엄마가 도와줄까? 가자. 아, 여기 뭐 묻었나? 이래가. 아차. 가자, 이래. 가자. 오, 잘 든다. 또 걸렸어. <laughs> 가자. 내리막에는 조심해야 돼. 엄마가 잡아줘야겠다. 우와, 우와, 이걸 밀어보는 거야? 또 걸렸어. 이번엔 발이 걸렸어. 이래, 발이 걸렸어? 어, 거기 걸렸어. 발이 툭 하고 걸렸어. 어? 거기 걸렸어. 어, 쿡. 어, 뭐가 쑥 들어가 있네. 크. 자, 이래야 이제 움푹 파졌지, 그치? 조심해야 돼. 움푹 파진 데는 조심해야 돼. 어, 거기 있지? 어, 맞아. 거기 있어. 이래 이제 자전거 타고 가자. 갑자기 이래 스트레칭 하는 거야? 스트레칭. 스트레칭 좀. <laughs> 아, 안녕하세요. 이래. 안녕하세요. 배꼽 인사. 아, 예, 스트레칭 하고 있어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이래야 이거 타 다시. 어, 테니스장이야. 여기는 테니스라고 운동이 있는데 테니스 치는 곳이야. 어, 자, 으차, 올라와서 좀 볼 거야.